718번. 내가 얼마 전에 그들에 관해서 이야기했던 다른 정치 지도자들 중에 하나가 곧 암살될 것이다. 2013년 2월 26일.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, 내가 얼마 전에 그들에 관해서 이야기했던 다른 정치 지도자들 중에 하나가 곧 암살될 것이다. 나는 더 많은 이가 그 메시지들의 진리를 용납할 것을 위하여 너와 다른 이들에게 주어진 증거를 통하여 후에 이 사람이 누구인지를 네가 모두에게 드러내기를 원한다. 이 불쌍한 영혼은 얼마 전에 죽음을 피했지만 그의 새로운 인지도가 그를 위험에 놓이게 할 것이다. 그는 프리메이슨 세력들의 원수이며 그들은 그의 지도력을 오랫동안 참지 않을 것이다. 나를 따르는 자들아, 너희가 한 선택된 영혼에게 주어진 예언들이 발생하는 것을 볼 때 너희는 그 예언들이 진리를 이야기하며 그 예언들이 천국으로부터 이 사람에게 주어져 왔음을 알 것이다. 왜냐하면 그들은 이 예언들을 창작할 능력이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. 이 예언자를 통하여 세상에 이야기하는 이는 바로 너희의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인 나라는 것을 내 메시지들을 경멸하는 자들에게 증명하는 것이 내 욕망이다. 너희가 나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며 천국으로부터 너에게 전달된 기도문들을 얼마나 많이 따르는가를 보는 것은 내게 큰 기쁨을 가져다 주는 동안에 내가 끌어안을 필요가 있는 것은 회의주의자들이다. 매우 곧 분열이 유럽에서 발생할 것이며 그 분열 중에 모든 것은 유럽연합과 베드로 주화가 위치해 있는 나라와 관계된다. 이는 전쟁을 결과로서 일으킬 것이며 그 전쟁은 다른 전쟁들과는 상이한 종류가 될 것이다. 그러나 그 전쟁은 악의가 있는 것이 될 것이다. 사람들은 독일, 이탈리아 그리고 프랑스에서 서로에 맞서서 일어날 것이다. 나를 따르는 자들이 강건하게 남아있도록, 그리고 예수께서 인류에게 기도 단체들이 이 나라들에서 재빨리 설립되도록 너희는 기도해야만 한다. 하느님의 어린 양이며 예수 그리스도인 내가 봉인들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를 더 많이 계시할 때가 왔다. 너희가 영적으로 또한 물질적으로 모두 준비해야만 함에 따라 나는 이것을 조심스럽게 행할 것이다. 정의의 하느님으로서 나는 너희 모두를 안내할 것이며 각 층이 한 번에 하나씩 펼쳐질 때 너희를 내 힘으로 축복할 것임을 나는 보증할 것이다. 너희의 사랑하는 예수.